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이월이 또 됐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K리그와 J리그가 있는 한 이월, 한 번 이월은 그냥 무조건 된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번 이월은. 기본이 한 번 이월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뭐 어렵고 이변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조그만 이제 유럽 축구가 이제 한 뭐 지금이 유월 달이니까 뭐 한 이, 삼 개월 뭐 기다리시면 이제 유럽 축구가 이제 나오게 되니까요. 좀 기다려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요. 시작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로서 가시마 대 간바. 기본적으로 이제 창과 방패의 대결이거든요. 가시마 공격력이 강하죠. 간바 수비력이 강합니다. 그러나 이제 창과 방패 대결에서 대부분 이제 창이 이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가시, 가시마 스즈키 선수 직전 경기 두 골 넣으면서 이제 골 감각까지 좋거든요. 가시마 승으로 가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그 다음에 도쿄 대 삿포로. 도쿄의 아라키 선수 최근 다섯 경기 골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 얘기는 곧 골이 나올 타이밍이다. 골잡이가 골이 없다라는 것은 그만큼 아라키 선수한테도 동기부여가 될 수 있거든요. 반면에 삿포로 선수 부상 선수로 부상수가 좀 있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골 넣을 선수 인원이 골 넣을 선수가 부족하다. 골 결정력 있는 선수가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원정서도 매우 약하고 삿포로가 도쿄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가와사키 대 쇼난. 종잡을 수가 없거든요. 가와사키. 그, 그것은 이제 쇼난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 아프게 뭐 머리 싸매고 고민하느니 무승부로 가는 것이 어떻게 했느냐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와타 대 도쿄베르디. 이와타 저메인 선수 이제 부상을 했거든요. 부상 복귀 이후 팀이 살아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상위권 팀들과 지금 이 무를 했거든요. 이와타. 이와타 승으로 가는 것이 적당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나고야 대 우라와. 지금 나고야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공격력이 엄청나게 심각한 팀입니다. 지금 그리고 나고야 홈에서 열리는 경기인데 지금 홈보다 오히려 원정 성적이 더 좋, 좋거든요. 그리고 우라와 같은 경우는 이제 나고야전에서 골을 기록했습니다. 골 기록, 그 지난 맞대결이죠. 골을 기록, 기록한 산타나 선수 기대 걸어보는 것이 어떻게 내 싶습니다. 나고야 패로 한번 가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교토 대 가시와. 교토가 이제 하락세에 접어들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가시와 지금 상위권 팀들하고 이제 잘 싸우고도 패배한, 지금 이 패를 했거든요. 상위권 팀들 간바 그리고 히로시마 경기 내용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패배를 했단 말이죠. 빡친 상태다. 속된 말로 이제 빡, 빡친 상태는 얘기거든요. 그것은 곧 이제 화가 났다. 화가 난 상태란 얘기죠. 풀어서 얘기 드리자면요. 그, 그것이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화가 나 있다. 그것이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것도 패로 한번 가보자는 거죠. 그 다음에 세레소 대 사간도스. 세레소의 레오 선수. 최근 열 경기에서 여덟 골을 지금 몰아치고 있습니다. 골 결정력이 엄청난 선수거든요. 그리고 사간도스 지금 원정에서 매우 약한 편입니다. 일 승밖에 없어요, 올 시즌. 세레소 승을 예상합니다. 그 다음에 고베 대 마치다. 글쎄요, 두 팀 모두 공수의 조화가 굉장히 좋은 팀들이거든요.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지 않느냐. 무승부 예상합니다. 그 다음에 히로시마 대 나가타. 히로시마가 지금 리그 오 위지만은 공수의 조화로 따진다면 가장 이상적인 팀입니다. 나가타가 상대하기엔 좀 버겁지 않겠느냐, 원정에서요. 히로시마 승을 예상합니다. 그 다음 경기가 이제 후쿠오카 대 요코하마. 지금 순위가 후쿠오카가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역배당이 잡혔거든요. 게다가 지금 투표를 보자면 요, 요코하마에 지금 몰리고 있다. 역으로 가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후쿠오카 승을 예상합니다. 그 다음 경기가 이제 울산 대 대구. 이동 울산, 이동경 지금 마틴 아담 빠졌죠. 지금 뭔가 불안불안한 행보를 계속 보이고 있어요. 그렇지만 꾸역꾸역하게 지금 승리를 하고는 있거든요. 지난 대구전에, 아, 지난 제주전에서도 이제 마지막 페널티킥, 제주한테 페널티킥을 줬었는데 이제 조현우 골키퍼가 막는 바람에 간신히 이겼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김 빠진 공격력이죠. 공격력이 메가리가 없어요. 조현우 골키퍼 지금 지난 제주전 페널티킥 맞고 지금 물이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상대하기엔 무리란 얘기죠. 그리고 울산 설영우 선수 유럽, 유럽 무대에 지금 진출하게 됐습니다. 치베다로 가는 거죠. 유럽 무대 진출 버프가 있다는 얘기죠. 울산이. 동료가 이제 유럽 무대 진출하기 때문에 같이 뛰었던 이제 동료들도 그 시너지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입니다. 울산 승리 예상합니다. 그 다음 경기가 전북 대 포항. 당분간 전북을 절대 믿어서는 안 되는 팀이다. 지난 경기를 제가 보면서 좀 많이 느꼈습니다.
리그 최악의 수비력 굉장히 심각하죠. 더군다나 포항이 원정에서 강해요. 원정에서. 원정에서 리그에서 가장 좋은 팀입니다. 전북 패를 예상합니다. 그 다음에 서울대 강원. 지금 일류첸코에 이어서 린가드까지 살아나고 있거든요. 원래 린가드가 존재감이 좀 없었어요. 없었는데 지난 경기서부터 좀 이제 린가드가 좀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호날두 영입 버프까지 있기 때문에요. 서울 승을 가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마지막 경기죠. 제주 대 인천. 답이 없는 팀들과의 대결입니다. 지금 답이 없어요. 두 팀 모두. 덤앤더머란 얘기거든요. 영화 덤앤더머를 아신, 아시는 분들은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인데 저도 압니다. 덤앤더머를. 덤앤더머는 저는 이제 극장에 가서 봤거든요. 굉장히 재밌는 코미디예요. 지금, 지금 시대에도 좀 코드가 맞는 코, 그, 그런 좋은 영화입니다. 덤앤더머 영화, 영화가. 굉장히 개그적인 그런 영화인데 이게 보신 분들은 보실 거예요 아마. 약간 근데 좀 약간 이제 이십 대, 십, 십, 십 대 분들은 이거를 토토를 안 하나, 원칙적으로는 못하게 돼 있으니까요. 아무튼 간에 이십 대 분들은 이게 모를 수도 있어요. 덤앤더머, 덤앤더머는 영화를 아마 모르신 분들은 아마 한 번씩 보면은 이게 이십 대 분들도 지금 봐서도 굉장히 재밌는 코미디이기 때문에요. 못 보신 분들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덤앤더머를 저는 극장에서 본 기억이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게 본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제주 대 인천 답이 없는 팀들과의 대결이기 때문에요. 무승부가 적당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서 축구승무패 열네 경기를 모두 마쳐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축구승무패 일 등이 나오지 않겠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데, 그렇게 근데 많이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마 열 명 이내지 않겠느냐. 아무튼 간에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축구승무패 일 등에 나오시기를 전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다음, 아, 다음 주가 아니라 이제 이번 주에 축구 승무패 했죠. 다음 축구 승무패 또 다시 주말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